자, 그러면 이런 조류는 왜 발생을 할까요? 조류. 그 이런 그 이런 이런 문제점들이 발생되는 이제 가장 큰 원인은 그 발생될 수밖에 없는 이런 조건이 갖춰졌기 때문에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조류도 역시 아까 저 조류들도 역시 그 살아있는 생물체이기 때문에 그 생물체가 잘 살아갈 잘 살 수 있는 조건이 되면은 굉장히 잘 번식을 하게 됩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담수조류라는 이런 표현을 쓰는 이유는 담수조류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는 흐르는 물에서는 이 조류가 잘 발생되지 않습니다. 이게 어, 어느 그 이렇게 물이 고여서 이 저 조류가 그 주변에 있는 물 속에 있는 영양분을 잘 이용을 하게 되었을 때 잘 발생을 발생이 되는 거죠. 그런데 어, 우리가 이, 이 잔디 쪽에서 이제 적용을 하게 되면은 특히 골프장에서는 이 골프장에서 잔디에 주는 물에 굉장히 많은 양을 이 골프장 조성되어 있는 연못물을 이용을 합니다. 근데 이 연못물은 아시는 것처럼 고여 있죠. 고여 있는 상태에서 고여 있는 상태에서 이 연못 뭐 골프장에서 이제 인공적으로 조성한 거니까 깊어봤자 얼마 깊지도 않고 수심도 얕고, 그다음에 연중 사용되고 있는 이런 질소질 비료의 성분과 이런 인 비료의 성분이 이 연못 안에 들어오면서 굉장히 영양이, 영양분이 많아집니다. 그 영양분이 많아지는 것을 우리가 우리 여러분들 그 언론에서 보셨겠지만 부영양화라고 표현을 합니다. 부영양화. 여기서 이 부자는 부자, 풍부해진다 할 때 그 부자가 여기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영양분이 굉장히 풍부해진 상태를 부영양화라고 하고요. 그러면 반대로 이 영양분이 굉장히 부족해진 상태를 빈영양화라는 이런 용어가 따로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경우는 거의 없고 대부분 문제가 이루어지는 경우는 요 부영양화 상태가 되었을 때 이제 문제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류 발생의 원인이 연못에 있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물이 물이 이런 조류가 많은 이런 물을 사용하게 된다면 어쩔 수 없이 그 조류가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원인을 제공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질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다음에 이 잔디밭에는 그 뭐 아시겠지만 해조류는 다 뭐 발생될 일이 없고요. 어, 이 담수조류 같은 경우는 어, 토양에는 항상 있습니다. 토양에 어떤 토양이든지 간에 담수조류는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그 토양에 항상 존재하고 있는 담수조류가 조건이 만족했을 경우에는 이런 콜로니라고 하는 이런 군체, 모여 있는 걸 얘기합니다. 이런 콜로니라 그다음에 엽상체를 형성을 하게 됩니다. 바로 즉각적으로. 왜냐하면 그 어떤 식물이라든지 동물, 즉 고등 생물들은 우리 이 지구의 어, 자전이라든지 공전 등을 통해서 바뀌는 환경의 변화, 그리고 계절의 변화, 이러한 시기의 변화를 인지를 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남고 그다음에 어느 시기에 어떻게 어, 생육을 해야 된다는 것이 어, 이런 뭐 굉장히 뭐 진화적 과정을 통해서 다 이게 이루어져 있는데, 하등한 생물이면 생물일수록 그런 계절의 변화를 인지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그 주변에 그 극, 그 주변에 한정되어 있는 그 환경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게끔, 그러니까 그게 생존의 법칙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담수조류가 토양에 존재하고 있었는데 담수조류라는 것이 잘 살 수 있는 환경이 딱 맞아떨어지면 최대한 빨리 증식을 해야 됩니다. 그게 모든 생물의 어, 종족 보존의 이런 그, 그 본성이죠. 본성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번식을 위해서 어, 살아남는데, 바로 이 조건이 만족을 할 때, 조건이 만족해서 이게 형성이 되면 어, 조류로서는 좋겠지만 우리 잔디를 관리하는 사람으로서는 이게 되면 이제 문제가 발생되는 겁니다.